심우정 전 총장 임기를 언제 시작했죠?
네, 작년 9월입니다. 어제부로 사퇴해서 9개월 만에 사퇴했습니다.
검찰개혁에 대해서 한마디를 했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될 경우 예상하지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B, B, B 틀렸어, 틀렸어.
네, <laughs> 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개혁일수록 시한과 방향 없이 시작하면 어떻게 되느냐. 애초 그 개혁이 어려운 이유가 뭐겠어요? 그 개혁의 대상이 되는 자들이 힘이 세서 그런 거예요. 힘이 세기 때문에 그 개혁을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틀어버리는 겁니다. 어려운 개혁일수록 시한과 방향을 분명히 미리 정하고 가야 하는데 그렇게 미리 정해도 중간에 온갖 난관에 부딪히는데 시한과 방향마저 없애라니 택도 없는 소리예요. 택도 없는 소리. 그런 논리로 지난 70년간 검찰개혁이 지체가 됐고 시한과 방향을 정해놓고 사람 죽이는 선수들이 그게 할 말이 아니지. 윤석열 검찰은 70년간 축적된 검찰의 모든 나쁜 악습, 그 악습을 정치인 이재명을 대선 전에 출마 불가능하게 죽이는데 그런 정해진 시한과 방향의 악습을 총동원한 최악의 검찰이었어요. 윤석열 검찰의 마지막 총장이 심우정인데 그런 심우정이 무슨 낯짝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합니까? 조언을 해요. 더구나 윤석열 풀어줬잖아. 내란 수괴를. 그래서 국민들로 하여금 아, 검찰에 대해 가진 일말의 기대마저 완전히 접게 만든 장본인이 자기인데 무슨 염치로 그런 소리를 합니까? 검찰 조직이 그렇게 걱정됐으면 하지 말았어야 할 일만 골라서 한 사람이에요.